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케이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로컬푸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하면서 정책 미흡으로 인해 지속적인 확산과 소비자 신뢰도 유지에 한계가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는데요. 이에 전라북도가 지역 먹거리 체계 구축 방안 세미나를 갖고 전북형 로컬푸드를 발전시키기 위해 나섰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형 로컬푸드가 증가하고 있는 사회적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로컬푸드를 확장시킬 수 있는 추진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전북도는 이십오일 지역 먹거리 체계 구축 방안 세미나를 갖고 전북형 로컬푸드 업그레이드 방안 모색에 나섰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주제 발표에 나선 전북연구원의 황영모 연구위원은 전북형 로컬푸드가 한 단계 발전하기 위해서는 로컬푸드 확장 전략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먹거리를 둘러싼 여러 문제들이 여러 영역에서 사회 문제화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실천 노력들이 있어 오고 있는데요. 이게 장인 코끼리 만지는 것과 같이 각자 자기 입장에서 먹거리를 바라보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통의 먹거리에 대한 인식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것에 입각해서 우리가 로컬푸드 전략을 현실적으로 해보자, 이런 좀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황 연구위원은 전북도가 지금까지 직매장 확대, 전라북도 인증관리, 생산농가 시설 지원 등 여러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정작 사회적 수요에 부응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전라북도 및 시군의 기존 조례 재정비, 로컬푸드 중장기 육성계획 수립, 지역, 영역 간의 거버넌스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또 직매장 내실화, 소비자와 교류, 학교급식 지원센터와 유기적인 연계 협력 등을 통한 생산자, 소비자가 함께하는 로컬푸드 활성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전라북도는 로컬푸드 선도지역으로서 지난 이천십이 년 제일 호 로컬푸드 직매장을 개장한 이후 현재까지 이십오 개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케이랜 유희강입니다.
최근 아파트에서 간접 흡연으로 인해 주민들 간의 갈등이 빈번히 일어나는데요. 이에 아파트에서는 게시판에 금연 문구가 담긴 전단지를 부착하는 등 흡연 문제를 줄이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직접적인 제재를 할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파트 간접 흡연이 최근 층간소음보다 민원이 더 많이 발생하는 등 주민들 간의 갈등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전라북도 전주의 한 아파트에 사는 김한조 씨는 집안 곳곳에서 나는 담배 냄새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아파트 환기구를 통해 다른 집의 담배 연기가 흘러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김 씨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통해 흡연을 자제시켜달라고 요청했지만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참다 못한 김 씨는 결국 아래층 이웃을 찾아가 흡연을 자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아래층 이웃은 내 집에서 담배도 못 피우냐? 그럼 대체 흡연자들은 어쩌라는 거냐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 층에서 담배를 피시면은 그 냄새가 화장실 환기구를 타고 올라오니까 그래서 그냥 저희 집은 아예 화장실 환기구를 막아버렸어요. 냄새 못 올라오게.
뿐만 아니라 베란다를 통해 들어오는 담배 연기나 계단 등 공공구역에서 담배를 피우면 출입하는 주민들은 간접 흡연을 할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일부 아파트에서는 층간 흡연 문제를 줄이기 위해 게시판이나 출입구에 담배를 피우지 맙시다라는 문구가 담긴 전단지를 부착해 놓은 상태이지만 주민의 양심에 맡길 뿐 직접적인 제재를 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국민권익위원회와 국토교통부는 공동주택 실내 간접흡연 피해 방지 방안을 마련해 이천십칠 년 말까지 공동주택관리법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법 개정 전이라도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배려해 공동주택 실내 흡연으로 인한 피해가 줄어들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랜 김진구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부터 열흘간 전라북도 익산의 대표 축제인 천만송이 국화축제가 열립니다. 올해 축제는 국화 십이만 점을 이용한 스토리텔링과 국화 신품종 전시를 비롯해 다양한 문화 행사도 열릴 예정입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팔 일 금요일부터 열흘간 열리는 전북 익산의 대표 축제인 천만송이 국화축제의 개막이 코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는 천만송이 국화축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손님 맞이 준비에 한창입니다. 올해는 메인이 되는 국화 십이만 점을 이용한 스토리텔링과 국화 신품종 전시 외에도 국화작품 특설 전시관의 규모를 네 개 관으로 확대했습니다. 네 개 전시관에서는 다륜대작, 현애, 입국, 모형작 등 우수한 작품을 전시하게 됩니다. 또 국화작품 전시관, 전북농업기술원에서 운영하는 국화 신품종 전시관, 익산 마스터 가드너 교육생들이 운영하는 도시농업 홍보 전시관, 국화사랑 연구회원들이 운영하는 국화 분재 전시관 등에서 각양각색의 볼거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행사들도 다양합니다. 전통 국화전등 만들기, 국화 천연수분크림과 영양크림 만들기 등 국화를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참여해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케이랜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가 드론 산업의 육성 방안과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드론 산업 육성을 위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문가들은 공간적 산업적 배경 등 인프라가 월등한 전북 드론 산업의 발전 가능성을 내놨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가 드론 사업 육성에 적극적인 행보를 펼칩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육억 달러 규모의 민간 드론 시장 규모는 십 년 내에 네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그중에서도 산업용 드론 분야가 가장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토부는 지난 오월 드론 산업 활성화를 위한 규제 개혁과 정책 지원 방안을 발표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발맞춰 전북도도 도청에서 전북 드론 산업 육성 심포지엄을 열고 소프트웨어 개발과 관련 인프라 확보에 나섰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에는 송하진 도지사, 새누리당 정운천 의원 외에도 각 기관 관계자들이 모여 드론 산업에 대한 활성화와 비즈니스 모델 공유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미래창조과학부가 지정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인력 양성기관으로 전북 테크노파크가 선정됨에 따라 지역 소프트웨어 산업 육성 및 인력 수급에 전폭적인 지원을 기울인다는 입장입니다.
전라북도는 탄소산업을 도정의 핵심 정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드론 산업은 탄소 산업의 탄소 소재의 오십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탄소 산업의 전방 산업으로서 드론 산업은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심포지엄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전북 미래산업과장은 창조경제 실현을 위해 소프트웨어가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해야 하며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관련 전문 인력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랜 김승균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 주택가 밀집지역 곳곳에 일부 주민들이 주차 방해물들을 놓고 도로를 개인 사유지처럼 사용하고 있어 좁은 골목 주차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주시 효자동 주택가 밀집지역에는 집안마다 폐타이어와 러버콘, 주차금지 팻말 등 주차 방해물들이 주차구역 곳곳에 놓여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이 집 앞 도로를 개인 사유지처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주차 공간을 찾지 못한 차량 운전자들은 빈 공간에 주차를 했다가 주민들과 말다툼을 벌이는가 하면 불법 주정차를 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전주시는 신고를 해도 주민 계도 활동을 하거나 폐타이어, 러버콘 등을 수거하는 정도일 뿐 현실적으로 과태료 부과 등 행정처분을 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전주시는 단독주택 소유자를 대상으로 담장이나 대문 등을 개조해 주차장을 설치할 경우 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의 보조금을 지원하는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독주택의 심각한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한 취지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신청 건수는 단 일곱 건에 불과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아예 이 사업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전주시 관계자는 매년 발생하는 단독주택의 주차 문제로 전주시에서 내 집 주차장 조성 지원 사업을 하고 있다며 다각적인 홍보 활동과 함께 주민 간의 마찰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주택가 주차난을 점진적으로 해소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 군산 공설시장은 지난 유월 중소기업청 공모사업인 청년몰 조성사업에 선정됐는데요. 이번 사업은 내년 십이월까지 총 사업비 십오억 원을 지원받아 청년상인 이십 개 점포를 육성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가 청년몰을 이끌어 나갈 청년상인들을 모집합니다. 중소기업청의 공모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 청년몰 조성사업은 전통시장 내 문화와 전통, 체험 등이 융합된 창의적인 테마 공간의 쇼핑몰로 청년 상인들이 주체가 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에 군산 공설시장 청년몰 조성사업단은 오는 십일월 구일까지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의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사업자로 등록되지 않은 서른 팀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또 업종별 청년 상인을 모집한 이후 서류 면접 심사와 입점 후보자 선정, 창업 교육을 거쳐 평가를 통한 점포 입점자를 최종 선정하고 지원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점포 입점자로 최종 선정 후에는 청년 상인 창업 교육을 비롯해 최대 삼십삼 제곱미터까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십일만 원 이내의 임차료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점포당 삼백만 원 이내의 운영 기반 조성 비용 및 최대 삼십삼 제곱미터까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만 원 이내의 인테리어 비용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십육 일에는 청년몰 사업 설명회가 개최되며 군산 청년몰 입점 및 창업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